영상을 찍기 전에 후원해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FNGU님께서 저에게 후원해 주셨는데요. 땀마 기분 최고다. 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사올 행께서 행운의 숫자 777을 보내주셨어요. 이 행운의 숫자 후원을 받고 제 계좌가 지금 떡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주행께서 소중한 Super Thanks를 보내주셨어요. Let's bro, let's go. 감사합니다, 형님. 와, 바로 이거지. 이게 바로 코인베이스 2배짜리지. 안녕하십니까, 물린답니다. 자, 오늘도 코인베이스 2배짜리가 4% 넘게 떡상을 해줬고요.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매수를 해줘야 한다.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두 달 정도 조정 후 상당하게 급등을 할 거다 얘기했는데요. 자, 오늘도 3.8달러를 찍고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급등하고 기간 조정 두 달 후에 급등해주고, 그리고 기간 조정 후에 급등해주고, 이번에 기간 조정 후에 급등하고 있는 모습. 자, 주봉 차트입니다. 자, 코인베이스 2배짜리 주봉 차트. 매수 시그널 뜨면 그때부터 제가 코인베이스 2배짜리 날아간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야 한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도대체 얼만큼 올라간 겁니까? 매수 시그널 뜨고 상당히 큰 상승, 기간 조정 후 매수 시그널 뜨고 상당히 큰 상승. 자, 매수 시그널 뜨고 상당히 큰 상승. 이번에 매수 시그널 뜨면 요 길이만큼 두 배로 더 가는 거죠. 자, 코니 갖고 있으신 분들 계속 홀딩을 하세요. 자, 코니 드디어 10% 수익중입니다. 자, 마이너스 30%까지 쳐맞았는데 맞아도 물을 타가지고 결국 10% 양전이 되었고요. 자, 계좌가 계속 올라갑니다. 자, 지금 계좌 수익률이 34%까지 회복을 해줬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제가 한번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코인베이스를 계속 매수하고 지금 홀딩 하라는 이유는, 자, 이 한 배짜리 차트인데요. 단기적 고점을 뚫어버리면 더 많이 가죠. 여기에서 다시 하락을 했고, 이 단기적 고점을 또 뚫어버리면 뚫은 만큼 더 많이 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하락을 했고, 자, 이번에 단기적 고점을 뚫으러 테스트를 하러 갑니다. 예, 저는 분명히 요걸 뚫어버릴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맞고 또 이렇게 하락할 수 있겠죠. 저항선이니까. 하지만 이 저항선을 뚫어버리면 이 지지선이 된 겁니다. 자, 쉽게 말하면 한 단기적 고점까지 한 9% 정도 남았는데, 이 9%까지는 쭉 올라가고요. 한 283달러 정도 되네요.
저 283달러까지만 이 뚫어주잖아요. 많이 뚫어주면 요거는 저항선이 아닌 지지선이 되는데, 이 뚫어주면 얼만큼까지 가는지 제가 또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뚫기만 하면 바로 350달러까지는 쭉 갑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한 두 달, 세 달 조정이 나왔고 비트코인이 달린다고 했죠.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9,840만원인데요. 아직 신고가를 뚫지는 못했습니다. 자, 반감기 이후에 두 달 정도 조정이 나왔죠. 그 다음에 신고가를 뚫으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딱 4년 전에 2020년 5월 11일 날 비트코인이 또 반감기를 했습니다. 4년 전에 했는데 그때 딱 두 달 정도 조정 후 비트코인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떡상을 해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떡상을 해줬고, 이 비트코인 떡상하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날아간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신고가만 가도 한 1억 1천만 원만 가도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요 저항선 283달러는 뚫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리 가는데 코인베이스 두 배짜리가 283달러를 못 뚫겠습니다. 이 뚫어버리고, 자, 한 방에 350달러는 가는 거죠. 이 350달러까지 가면 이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두 배짜리는요, 제가 말했잖아요. 1차 파동 길이, 요 길이와 2차 파동 때는 요 길이보다 두 배로 컸고, 3차 파동 때는 이 길이보다 세 배로 컸다. 그러면 4차 파동 때는 이 길이보다 4배로 커지는 겁니다. 최소한 150달러 이상 갑니다. 제 생각에는 양의 복리로 한 300달러는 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레브 곱하기 2배짜리 양의 복리예요. 코니 계속 홀딩을 해 주십시오. 자, 나스닥 지수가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계속 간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계속하고 있잖아요. 자, 이런데 나스닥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계속하고 있다. 자, 올해는 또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대선이 있는 해는 졸라게 가는 겁니다. 통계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야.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아, 대선이 있구나. 대선에서 무조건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가보지 못한 길 간다. 매물대가 없다. 다 수익주이니까 팔 이유가 없으니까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계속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16,500포인트만 깨지 않는다면 하락장은 오지 않습니다. 여기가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자, 계속 나스닥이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자, 제가 투자하고 있는 FNG 수익률 56%. 아, 딱 기분 좋다. 자, FNGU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메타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엔비디아까지 있고, 예, 단기적 고점을 뚫어버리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매도를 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갈 겁니다. 지금 제가 뭐 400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400달러 뭐 충분히 뚫어보는 거죠. 자, 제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쳐야 한다. Stochastic RSI가 우물했을 때 매수를 쳐야 하고 무조건 존버를 해야 한다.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진짜 400달러 갈 것이다. 260달러에서 이 저항선만 뚫어버리면 400달러까지 갈 것이다. 여기서 내가 입을 씹을 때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벌써 370달러입니다. 이게 바로 실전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홀딩. 엔비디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1.46 약간의 조정이 났고요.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런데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가보지 못한 길을 간다. 계속 올라간다. 홀딩 해라. 신고가부터는 계속 홀딩을 해야 한다 말을 해줬고요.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조금 며칠 동안 조정이 나왔지만 제가 여기서 다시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엔비디아 더 갈 것이다 얘기해 줬는데 여기서 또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오늘 더 갔다가 오늘 약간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왜 많이 올랐던 만큼 조정이 나온 거는 당연하죠. 자, 여기서 제가 말씀하겠습니다. 자, 이 신고가 있잖아요. 요게 이 가격 1160달러. 자, 요게 단기적 신고가를 뚫어봤던 이 저항선이 이제 지지선이 된 겁니다. 요게만 밀리지 않는다면 엔비디아 더 갈 것으로 생각하고요. 여기에서 이 엔비디아가 차익 실현을 해서 하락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인데 요게 맞고 올라가지 못한다. 이렇게 하면 엔비디아는 980달러까지 하락을 할 수 있는데요. 요 가격만 지지해 준다면 엔비디아 계속 홀딩입니다. 계속 가져가는 거죠. 자, 그리고 엔비디아는 팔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AI 열풍 아닙니까? 혹시 빠지더라도 요게 깨져가지고 빠지더라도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분할 익절하는 게 맞고, 아니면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요게 빠지면 졸라게 죽어야 합니다. 졸라게 매수를 해줘야 합니다. 엔비디아는 무조건 매수를 해줘야 돼요. 자, 여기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지지해준다면 계속 엔비디아는 끊임없이 올라갑니다. 뭐 TQQ도 뭐 또이또이 난데요. 뭐 TQQ 제가 걱정하실 필요 없죠. 나스닥 신고가를 뚫어줬기 때문에 계속 홀딩하면 된다. 자, SOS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뭐 하락을 했는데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 크게 올랐던 만큼 조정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1% 하락 웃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단기적 고점 7%밖에 남지 않았고요. 계속 홀딩 하십시오. 만약 하락을 하더라도 여기가 지지선 되는 겁니다. 47달러 여기가 지지선 되는데 여기부터 계속 또 매수를 또 해줘야 합니다. 자, 테슬라가 갑자기 급등해 줬네요. 자, 1.56 상승을 해줬고요. 아직까지 반등이라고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자, 기간 조정이 계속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서 급등을 하든지 여기서 하락을 하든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것은 테슬라는 200달러를 뚫어줘야 합니다. 200달러 안 뚫어주면 테슬라는 아직 하방 압력이고, 200달러만 뚫어준다면 테슬라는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 국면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200달러 떨어지는 거 보고 그때 추매를 하든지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삼슬라가 마이너스 70%입니다. 아, 진짜 그냥 버티는 겁니다. 삼슬라는 추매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춰야 하는데 뭐 이 삼슬라 살 바에야 코니를 사니까 삼슬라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계속 보유만 하겠습니다. 일단 200달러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 그때 보고 추매를 하든지 안 하는지 그때 상을 보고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계좌 인증을 하겠습니다. 아, 수익률이 짭짤합니다. 그냥 요 계좌는 보유만 할 뿐이고요. 오늘 내일나 그냥 홀딩만 하는 계좌입니다. 결국 미국 주식은 사파 사파 하는 것보다 계속 보유하는 게 큰 돈을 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